철구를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줄 수 있나요?
아, 그런 거는 식은죽 먹기요?
그 시간 죽먹기지.
Roll it up, we gon' burn it down.
자, 바로 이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시는 혁명당의 허경영 총재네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
화이팅!
조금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니요. <laughs>
반갑습니다. 5년 전이요. 그때 만났지 않나요?
그렇죠. 5년 전에.
와, 맞아요.
하늘궁에도 왔잖아. 하늘궁에도. 하늘궁에 가서 사과 차가 좀 너무 자빠졌잖아.
아,
<laughs> 와! 아니, 일어나요.
이게 왜?
대통령 되면은 두 달 이내에 1억 주는 거. 18세 이상 전 국민한테. 그 다음에 매월 죽을 때까지 150만 원.
와, 와. 진짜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주옥 같습니다.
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.
와, 이런 걸 떳떳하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 그거 보면서 와, 이거다.
내가
이게 바로 상남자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, 형님. 예.
화이팅.
아, 그 여가부 폐지를 또 주장을.
여가부는 폐지해가지고 결혼부로 바꿔. 남녀는 원래 평등하니까 여가부를 만들면 여성을 무시하는 거예요.
아,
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럼
예. 공약에 무슨 연애수당을, 연애수당?
연애수당 20만 원. 결혼 안 한 사람은 20만 원씩을 주는 거야, 매월.
예.
결혼 신고를 안 한 사람은 해당이 되지. 이혼한 사람도 해당이 돼.
비록. 그럼 저도 받을 수 있겠나요?
그러지. 20만 원 이혼한 사람도 해당되지.
우와. 끼마떼.
형님 사형제도 부활 가능한가요?
자, 와, 이미 지금 총재님한테 매력을 빠졌습니다.
뭐
총재님 안 부르고 형님이라 부르네요. 사형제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.
우리나라는 이제 인권 국가로 알려져 있으니까 사형을 안 하고 저 몽골로 보내가지고 사막 없애는 일에 투입되는 거예요.
예. 예? 와, 이거를 어떻게 보면 진짜,
황사가 안 나와야 되니까 황사가.
와, 사막으로 보내.
죄수들이 감옥에 있지 않고 몽골 사막을 없애는 프로젝트에 들어가.
예. 이야! 그 감옥에서 아깝다, 아깝다.
아, 그럼.
와, 총재님, 내 꿈이 있습니다. 바로 꿈이 뭐냐? 혁명당에 한번 저 임원으로 가면 안 됩니까? 젊은 친구들이 제가 출근하는 사람 알잖아요. 제가 한번 나가고 싶습니다. 예? 한번 좀 저 같은 사람 한번 쓸 생각은 없나요? 아, 나 진심으로 지금 말하는 겁니다.
한번 나가봐요.
그러니까 약간,
별풍선 1004개 님 50개. 철구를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줄 수 있나요?
아, 그런 거는 진짜 뭐 식은죽 먹기요?
그 시간 죽먹기지.
국회의원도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다시 선거로 나오고 해야 되는데 이게
여야가 뽑는 게 아니고 이제는 국민들이 월급 안 받겠다는 사람만 뽑아.
예. 와, 정말 대단하십니다. 또 한 번 존경합니다. 좀, 안 끼마떼?
자, 천사 들어갑니다. 천사 들어가라!
<laughs> 자, 허경영 눈에서 우주에너지 받으세요. 내 눈을 바라봐. 내 눈을 바라봐.